차를 타고 여행을 가거나 드라이브를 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음악인데요. 여행, 드라이브를 두 배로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존재죠. 음악을 들으며 크게 들뜬 마음만큼 스피커의 음량도 크게 키워놓고 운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이 차에서 스피커를 세게 트는 것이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험을 통해 사건을 조사하고 여러분께 조목조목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립소방연구원 리서치 내비게이터 이가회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일일구 리서치의 실험 주제, 바로 차량 스피커 화재 실험입니다. 과연 어떻게 해서 스피커 화재를 조사하게 된 걸까요? 지금 바로 의뢰 사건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일 년 국립소방연구원은 한 사건의 감정 의뢰를 받게 됩니다. 경남에 거주하는 운전자 A씨는 어느 날 차량 추돌 사고를 겪게 됐습니다. 해당 차량은 결국 수리됐는데요. 이후 여느 날같이 차량을 운전하던 A씨. 주차장으로 진입한 A씨는 차량의 트렁크 쪽에서 연기가 올라오는 것을 발견하였는데요. A씨는 빠르게 위험을 감지하고 일일구에 신고 접수를 했습니다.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현장에서 부품들을 수집했습니다. 그렇게 소방대원이 현장에서 수거한 감정물은 국립소방연구원으로 오게 됐는데요. 접수된 사건의 초기 단계에서 조사기관은 차량의 트렁크에 주목했습니다. 이들은 트렁크에 설치된 스피커의 연결 배선 및 커넥터의 전기적 요인에 의한 발화로 추정했습니다. 그리고 본 연구원은 위 추정 내용을 참고하여 의뢰된 감정물을 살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국립소방연구원에 보내진 감정물은 탄화, 단선된 여러 개의 소선들이었습니다. 국립소방연구원은 위 감정물을 V코일, 즉 보이스 코일 소선으로 추정해서 다음 네 가지 감정사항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육안검사. 두 번째, 실체 현미경 검사. 세 번째, 비파괴 검사. 네 번째, 기존 스피커에서 화재가 났던 사례를 검색. 네 가지 과정을 통한 감정 결과 감정물들은 열흔 및 단선이 된 V코일 동선들로 확인됐는데요. 인위적인 방화 가능성을 배제한다면 본 증거물의 작동 특성상 위 가능성을 추정했습니다. 첫째, 비정상적인 마찰에 의한 화재. 둘째, 단선 및 절연 피복 탄화 특성을 보이는 점에 의거한 기기 작동 중 화재. 이에 본 영상은 실제 사건을 가정해서 화재 가능성으로 제시된 스피커의 화재 위험성을 보고자 스피커 화재 재현 실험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잠깐! 그 전에 스피커 화재 재현 실험을 위해서는 스피커 작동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하겠죠? 스피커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스피커 전원에 입력 전원이 공급되면 그림과 같이 스피커 내부의 진동에 의해서 소리가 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작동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스피커 자석 속에 있는 보이스 코일 움직임에 의해서 진동을 하게 됩니다. 다음과 같은 원리를 기반으로 본 연구원은 이러한 예상 결과를 가정했는데요. 허용치보다 높은 출력이 가해지거나 스피커가 내부 손상된 비정상적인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작동한다면 보이스 코일 마찰에 의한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험을 전개해볼까요? 본 화재 사례 및 감정 결과를 기반으로 다음과 같이 재현 실험 조건을 설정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먼저 자동차 폐차장에서 오래 사용한 스피커들을 구했습니다. 연구원에서는 실험용 스피커를 훼손하고 보이스 코일을 지속적으로 작동시켜 마찰열에 의한 화재 발생 가능성을 관찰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정상적인 출력하에 비트수가 높은 음악을 재생합니다. 이후 앰프 작동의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약 세 시간 경과 장시간 작동된 스피커에서 노이즈, 잡음이 발생합니다. 실험 개시 네 시간 경과 스피커 오작동 빈도가 높아집니다. 사십오 분에 한 번 비율로 오작동이 발생했는데 이제는 십 분에 한 번 비율로 오작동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오작동 이후 지지직 소리와 함께 스피커 내부에서 화재가 발생합니다. Top plate 사이로 하얀 연기가 올라옵니다. 어떠신가요? 실험을 통해 스피커 화재의 원인 가설이 실제 결과와 일치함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의 최종 결론을 정리해 드릴게요. 허용치보다 높은 출력이 가해지면 보이스 코일에서 지속적인 마찰에 의해 화재가 발생한다. 실험 이후 본 연구원은 소방청 국가화재 정보 시스템을 통해 최근 삼 년간의 화재 사례들의 특징을 관찰했는데요. 공연장, 경기장, 행사장 등에서 스피커 초기 화재 발생이 주로 식별됐습니다. 잦은 이동 시 기계 내부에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크고 통상적으로 높은 출력의 상태에서 기계를 사용하기에 스피커에서 화재가 발생할 확률이 다른 곳보다 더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행사용 스피커 화재가 발생하게 될 경우 대형 인명피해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두 스피커 안전에 대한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사건의 내용을 알아보고 원인을 분석하는 실험을 살펴봤는데요. 저도 운전할 때마다 스피커를 애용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스피커에서도 화재가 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게 돼서 놀라웠습니다. 한편으로는 언제 어디서든 조심, 또 조심해야 한다는 점을 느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스피커를 크게 틀어 음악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그 정도를 지나치면 위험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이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일일구 리서치 내비게이터는 다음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